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넷째 날, 눈에는 눈으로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을 들을 때 그것을 정당한 복수의 근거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 말씀의 본래 의도를 회복시키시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언제나 정의와 평화 그리고 관계의 회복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율법을 자기 유익을 위한 복수의 근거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율법의 참뜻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를 다시금 가르쳐 줍니다. 출애굽기 21장과 레위기 24장 또 신명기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눈에는 눈이라는 법은 처음부터 무자비한 보복을 허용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이 자기 손으로 법을 집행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한 것이었고, 재판관이 공정하게 판단하여 적절한 보상을 결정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이 법은 복수를 제한하고 정의와 질서를 지키려는 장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분별한 앙갚음을 막고 사회 안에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랍비들과 사람들은 이 법을 오해했습니다. 원래는 법정에서 공정한 판단을 위한 원칙이었지만 개인적인 보복의 근거로 오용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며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법의 본래 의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복수를 금지하는 수준을 넘어 악으로 선을 이기는 삶을 제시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뺨을 치는 자에게 다른 뺨을 돌려대고 억지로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함께 가는 삶, 곧 사랑으로 원수를 품는 삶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복수를 제한하는 법에서 멈추지 않고 사랑의 법으로 더 깊이 들어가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로 있는 말씀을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잘못된 가르침을 넘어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인과 악인에게 똑같이 햇빛과 비를 주시듯 하나님의 자녀들은 원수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율법의 완성이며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할 거룩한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억울함과 부당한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본능적으로 우리는 보복하고 싶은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수 대신 사랑을, 보복 대신에 화해를 선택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정에서는 용서와 이해의 관계를 살려야 하고, 교회에서는 사랑과 화해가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해야 하며, 사회에서는 복수보다 정의와 평화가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우리도 온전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로마서 12장 21절에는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때 세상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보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때 세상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는 눈이라는 말씀은 복수를 허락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씀은 정의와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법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새롭게 해석하시며 원수를 사랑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늘 아버지의 자녀다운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복수를 선택하지 않고 용서와 사랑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사는 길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그 뜻을 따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의 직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 계십니다. 홍기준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 똑같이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며 하나님이 아닌 사탄이 기뻐하는 일들을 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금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을 용서와 사랑으로 감싸주고 빛과 소금이 돼서 사람들에게 다가가 아름다운 주의 덕을 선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나 일터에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게 하셔서 우리가 있는 곳이 우리로 말미암아 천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 교회 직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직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한 일을 결정할 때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협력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위한 결정들을 하게 하시고 혹이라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 수 있도록 모든 일들에 협력하는 넓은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 발전하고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꼴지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직원들의 가정과 믿음의 삶에 크신 축복으로 채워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충성되게 주의 교회를 섬기는 우리 모든 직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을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홍기준 집사님, 지난 한 해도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늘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생애하게 하시고 받은 바 은혜를 나누고 전하며 살게 하시며 늘 영육간의 건강함으로 주를 섬기고 가정을 섬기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삶으로 그의 가정이 또 그가 있는 일터가 복이 넘치게 하시고 주를 위하여 더욱 충성되이 일함으로 주께 귀히 쓰임받는 생애 되게 하시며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 안에 날마다 자라는 우리 집사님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 주님께 맡기오니 어디서 무엇을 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안전하게 하시고 또 건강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다른 이들에게 용기가 되고 또 정의가 되고 사랑이 되는 삶 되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